안녕하세요. 성경을 공부하다 스물다섯 번째 시간이죠. 소선지서 삼 부를 함께 공부하겠습니다. 오늘은 소선지서 열두 권 가운데 나훔, 하박국, 스바냐 말씀을 살펴볼 텐데요. 먼저 우리가 지난주에 살펴보았던 오바댜, 요나, 미가 말씀을 간략하게 복습해 보겠습니다. 오바댜는 에돔에 대한 멸망을 예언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멸망할 때에 그 형제 국가인 이 에돔이 교만하였고 형제 국가인 이스라엘이 멸망하는 것에 무관심했죠. 오히려 이 바벨론이 이스라엘을 공격할 때에 멸망시켜라, 멸망시켜라 라고 부추겼습니다. 이러한 악한 모습을 하나님께서 오바댜 선지자를 통하여 경고하신 것이죠. 두 번째로 우리가 요나서 말씀을 살펴보았습니다. 북이스라엘에서 활동한 선지자였지만 니느웨에서 사역을 했죠. 니느웨는 앗수르의 수도였습니다. 이스라엘을 괴롭혔던 이 앗수르에 하나님의 말씀을 전해서 그들이 회개시키기를 말씀하셨는데요. 이스라엘의 대적이었던 이 앗수르의 하나님 말씀을 선포하기 싫었던 이 요나 선지자는 도망을 갔고 물고기 뱃속에서 삼 일 동안 갇히게 되었고 결국에 이 니느웨에 하나님의 심판을 선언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 니느웨가 회개하죠. 이것을 통하여서 열방이 구원받기를 바라신다라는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마지막으로 미가 말씀을 우리가 살펴보았습니다. 남유다와 북이스라엘 모두 활동했던 이 미가 선지자는 북이스라엘의 멸망 그리고 남유다가 멸망하고 또 회복될 것이다 라는 예언을 했습니다. 왜 이 이스라엘이 멸망할 것인지 백성과 지도자와 선지자 모두가 타락했기 때문이다 라는 것을 선포하죠. 결국에 이 미가 말씀을 통하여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회개할 것을 요구하십니다. 오늘은 우리 열두 권의 소선지서 가운데 나훔, 하박국, 스바냐 말씀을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근데 이 나훔, 스바냐, 하박국 말씀을 보시면 그 연대가 매우 비슷합니다. 육백십이 년 기준으로 앞뒤에 이 말씀들이 기록되어져 있는데요. 이 시대는 바로 니느웨가 멸망했던 시기입니다. 이 니느웨는 앗수르를 의미하죠. 그래서 앗수르 제국이 멸망했던 비씨 육백십이 년을 기준으로 해서 그 앞뒤에 나훔, 하박국, 스바냐 말씀이 기록되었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먼저 이 비씨 육백십이 년이라는 것은 앗수르 제국의 멸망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앗수르 제국은 고대 근동 지역 매우 넓은 영역을 통치했던 국가입니다. 그래서 이 지도를 보시면 이 앗수르 제국이 이스라엘에 영향을 미쳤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죠. 특별히 북이스라엘이 앗수르 제국에 의해서 완전히 멸망당하고 남유다는 계속해서 앗수르의 괴롭힘을 당합니다. 이러한 가운데 바벨론이라는 작은 나라가 점점 세력을 확장합니다. 결국에 이 바벨론이 앗수르 제국을 멸망시키는데요. 그러면서 남유다까지 멸망을 시키게 되지요. 그러면서 이 바벨론이 고대 근동 지역 매우 넓은 영역을 통치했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앗수르 제국이 멸망했던 것이 바로 비씨 육백십이 년이고 이 전후에 기록되었던 말씀이 나훔, 하박국, 스바냐 말씀이다라는 것을 우리가 기억해야 되겠습니다. 우리가 먼저 살펴볼 말씀은 이렇게 이스라엘의 선지자였지만 다른 나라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했던 선지자들이 있습니다. 우리가 지난주에 살펴보았던 오바댜는 바로 에돔에 대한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했고요. 오늘 말씀에 나오는 나훔은 앗수르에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했다면 이 하박국은 바벨론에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했던 선지자입니다. 먼저 우리가 나훔 말씀을 함께 살펴볼까요? 나훔이라는 이름의 뜻은 위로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는 북이스라엘이 멸망한 이후에 활동했던 선지자였기 때문에 당연히 남유다의 선지자였고요. 앗수르가 멸망했던 비씨 육백십이 년 이전에 활동했던 선지자입니다. 그는 이 니느웨가 멸망할 것을 예언합니다. 니느웨는 앗수르의 수도죠. 그래서 앗수르가 멸망할 것이다 라는 것을 예언합니다. 그 내용을 우리가 잠깐 살펴보면요. 일 장 일 절에서 십일 절까지 심판하시는 하나님에 대해서 말씀을 하십니다. 그리고 이 유다를 하나님께서 회복시키실 것이다. 그러나 이 니느웨는 반드시 멸망할 것을 말씀을 하시고요. 이 니느웨가 왜 멸망을 해야 되는지 그 니느웨의 죄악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나열을 하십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니느웨가 스스로 노력한다 할지라도 그들은 반드시 멸망할 것이다 라는 것을 하나님께서 말씀을 하시죠. 이스라엘 백성들, 특별히 남유다를 괴롭히고 있는 이 니느웨가 겉으로는 잘 되는 것처럼 보이지만 하나님께서는 그들의 죄악 때문에 반드시 이 앗수르 제국을 멸망시키실 것이다 라는 것을 말씀하심으로써 이 남유다의 위로의 말씀을 주시는 것입니다. 남유다를 괴롭히고 있는 이 니느웨가 멸망할 것을 말씀하심으로써 유다를 위로하시기 위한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그래서 이 나훔 선지서의 특징을 우리가 살펴보면요. 먼저 이 나훔 선지서에는 회개하라는 말씀은 없습니다. 오직 이 니느웨가 멸망할 것만을 예언하십니다. 그리고 이 나훔 선지서에는 온 세상의 주권자이신 하나님에 대해서 말씀을 하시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과 유다만 통치하시는 것이 아니라 온 세상의 주권자이시기 때문에 이 니느웨 또한 멸망시키실 것을 말씀을 하십니다. 이렇게 니느웨, 바로 앗수르 제국이 멸망하는 것을 통하여서 이 유다를 위로하시고자 나훔 선지서를 기록하신 것이죠. 이렇게 앗수르 제국은 이스라엘의 큰 대적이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알고 있듯이 이 앗수르 제국을 멸망시켰던 바벨론 또한 이 남유다를 멸망시키면서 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대적이 되는데요. 이 바벨론에 대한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한 사람이 하박국 선지자입니다. 이 하박국이라는 이름은 껴안는 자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 또한 북이스라엘이 멸망한 이후에 활동했던 선지자이기 때문에 당연히 남유다의 선지자였고요. 그가 활동했던 시기는 비씨 육백십이 년 앗수르가 멸망했던 그 시기에 활동을 했습니다. 그래서 그는 이 바벨론이 심판을 받을 것, 그리고 장차 이 유다를 하나님께서 구원하실 것이다 라는 그 언약의 말씀을 선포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하박국 선지서를 잠깐 살펴볼 텐데요. 하박국 선지자는 왜 이 악한 유다 백성들을 그냥 내버려 두시는가 하나님께 질문을 합니다. 공의와 정의가 사라져버린 이 악한 유다 백성들을 왜 하나님께서 내버려 두십니까? 라고 질문하자 하나님께서는 이 갈대아인을 일으켜서 유다를 심판하실 것이다 라는 것을 말씀하십니다. 이 갈대아인이라는 것은 바벨론을 의미하는데요. 그 지도를 보시면 좀 이해가 되실 거예요. 바벨론 제국은 앗수르의 남동쪽이죠. 바로 아라비아와 아시아 사이 페르시아만 위에서 시작을 합니다. 그래서 이 우르라는 지역 기억나십니까? 아브라함의 고향이죠. 아브라함이 갈대아 우르에서 약속의 땅으로 떠났는데요. 바벨론 제국의 수도였던 바벨론 그리고 이 우르, 이 사이가 바로 갈대아 지방입니다. 바벨론 제국은 바로 이 갈대아 지역에서 출발을 하게 되는데요. 그래서 갈대아인이다 라고 부르면 바로 바벨론 제국의 사람을 의미합니다. 결국에 이 바벨론 제국이 남유다를 멸망시킬 것이다 라는 것을 말씀하십니다. 그런데 하박국이 또 질문합니다.
이 당시 바벨론은 너무나 악한 민족으로 유명을 했는데요. 왜 하필 저 극악무도한 바벨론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백성 유다를 비참하게 멸망시키실 것입니까? 라고 질문하는 것입니다. 그러자 하나님께서는 그 바벨론 또한 그들의 죄악으로 말미암아 멸망받게 될 것이다 라는 것을 약속하시죠. 이렇게 하나님께서 공의와 정의를 실현시키시고 나중에는 유다를 회복시키실 것을 말씀하시자 이 하박국 선지자는 하나님의 공의와 정의가 온전히 이 땅에 이루어지기를 간구하며 하나님께 찬양과 영광을 돌립니다. 이 하박국 선지서에는 몇 가지 특징이 있죠. 먼저 질의응답의 구조로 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하박국 선지자가 하나님께 질문하면 하나님께서 대답하시는 구조로 되어 있고, 삼 장에서는 하박국 선지자의 찬양과 기도로 마무리가 됩니다. 그런데 이 하박국 선지서에는 이신칭의의 기초가 되어 있습니다. 이신칭의라고 하면 바울이 강조했던 믿음으로 구원을 받는다라는 말씀인데요. 이미 구약시대에 특별히 하박국 선지자를 통하여서 이신칭의의 기초가 세워졌다라는 것이죠. 우리가 잘 알고 있을 말씀인데요. 하박국 이 장 사 절 말씀을 보면 의인은 그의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는 말씀을 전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을 바울과 또 히브리서 기자가 그대로 인용을 하는데요. 너무나 유명한 말씀, 로마서 일 장 십칠 절, 갈라디아서 삼 장 십일 절, 히브리서 십 장 삼십팔 절에 나오는 의인은 믿음으로 살리라는 말씀이 바로 이 하박국 이 장 사 절 말씀을 인용한 것이다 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이 하박국 선지서에는 또 유명한 말씀이 있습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을 말씀인데요. 비록 무화과 나무가 무성하지 못하며 포도나무에 열매가 없으며 감람나무에 소출이 없으며 밭에 먹을 것이 없으며 우리의 양이 없으며 외양간에 소가 없을지라도 나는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며 나의 구원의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리로다. 바벨론의 침입으로 인해서 이스라엘이 멸망한다 할지라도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를 구원하실 것을 믿기 때문에 하박국 선지자는 그 소망으로 하나님을 기뻐하며 찬양할 수가 있는 것이죠. 이렇게 하박국 선지서를 통하여서 바벨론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과 이스라엘을 구원하실 것이라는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선포하십니다.
우리가 세 번째로 스가랴 말씀을 함께 살펴볼 텐데요. 스가랴라는 의미는 여호와께서 숨기신다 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스가랴 선지자는 요시야 왕이 종교개혁을 하기 이전에 활동했던 선지자인데요. 요시야 왕은 어린 나이에 왕이 되었지만 종교개혁을 시행하죠. 이 스가랴 선지자는 이 요시야의 종교개혁이 잘 이루어질 수 있도록 독려했던 인물입니다. 스가랴 선지자는 다른 선지자들과 달리 금수저라 할 수가 있는데요. 바로 히스기야 왕의 사대손입니다. 그는 왕족의 신분을 가졌지만 선지자로 활동을 했던 인물입니다. 이 스가랴 선지서의 내용을 잠깐 살펴보면요. 먼저 이 유다가 심판을 받을 것이다 라는 예언을 하고요. 이어서 유다를 괴롭혔던 이방 나라들이 심판을 받게 될 것을 예언합니다. 그러나 예루살렘이 죄악을 저질렀기 때문에 그들이 멸망할 것을 예언하고요. 그들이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가지만 다시 돌아오게 될 것이고 하나님께서 이 유다를 회복하실 것이다 라는 예언의 메시지를 주십니다. 그러자 마지막에 구원받은 자들이 하나님을 노래하는 그 노래가 선포가 되지요. 스가랴 선지서의 어, 내용과 또 특징을 잠깐 살펴보면요. 이 요시야 왕이 종교개혁을 하는 것들을 가속화하기 위해서, 독려하기 위해서 이 스가랴 선지서를 기록했습니다. 이 스가랴 선지서에는 전 세계에 임할 하나님의 심판을 예고하고 있는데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에만 활동을 하시는 것이 아니라 온 세상을 주관하고 계시다라는 것을 말씀하십니다. 그런데 이 스가랴서에 나오는 이 강력한 심판은 파괴하고 멸망을 시키는 것이 목적이 아닙니다. 온 세상을 구원하고 회복시키시는 것이 하나님의 목적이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을 하십니다. 그래서 이 세상을 멸망시킬 이 여호와의 날은 나중에 이 세상을 회복시킬 그리스도의 날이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이 스가랴 말씀에도 우리가 잘 아는 유명한 말씀이 기록되어 있는데요. 바로 삼 장 십칠 절 말씀입니다. 너희 하나님 여호와가 너희 가운데에 계시니 그는 구원을 베푸실 전능자이시라. 그가 너로 말미암아 기쁨을 이기지 못하시며 너를 잠잠히 사랑하시며 너로 말미암아 즐거이 부르며 기뻐하시리라 하리라. 결국에 이 스가랴 말씀은 이 이스라엘의 멸망을 선포하기 위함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사랑하시고 그들을 회복시키실 것이다 라는 희망의 메시지다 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우리가 나훔, 하박국, 스바냐 선지서를 함께 살펴보았는데요. 나훔 선지서는 니느웨의 멸망을 예고하고 있죠. 요나 선지자가 이 니느웨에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했을 때에 그들은 회개하고 구원을 받았습니다. 그러나 이 니느웨는 결국에 죄를 버리지 못하고 멸망할 것을 말씀을 하시고요. 이스라엘을 괴롭히는 이 니느웨의 멸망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백성 바로 유다를 위로하시고자 기록한 성경입니다. 이어서 하박국 선지서를 우리가 살펴보았는데요. 하박국은 갈대아인 바로 바벨론의 멸망을 예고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유다를 하나님께서 구원하실 것이다 라는 말씀을 하시죠. 여기에는 하박국의 질문과 하나님의 대답이라는 질의응답의 구조로 되어 있고요. 의인은 믿음으로 살리라는 이신칭의의 기초가 바로 이 하박국 선지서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우리가 스바냐 말씀을 살펴보았죠. 스바냐 선지서에는 유다가 심판을 받아 멸망할 것을 예고하고 있지만 그들이 포로에서 귀환할 것과 하나님께서 그들을 온전히 회복시키셔서 하나님의 기쁨이 되는 백성이 될 것이다 라는 말씀을 주십니다. 이 스바냐에 나오는 심판은 멸망을 위한 것이 아니라 회복을 위한 것이다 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우리가 나훔, 하박국, 스바냐 말씀을 간략하게 살펴보았는데요. 다음 주에는 우리 소선지서 가운데 마지막이죠. 그리고 구약의 마지막인 학개, 스가랴, 말라기 선지서를 간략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좋은교회, 좋은TV.